우리 아이들이 교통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곳 가운데 하나가 횡단보도입니다. 막 갑자기 아이들이 튀어나오니까 운전자가 미처 파악도 하기 전에 예, 아픈 일이 일어나곤 합니다. 그래서 어떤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이러한 교통사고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까 생각하고 생각하다가 횡단보도 앞에 아이들의 발이 꼭 들어갈 만한 발자국을 노란색으로 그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요, 이 발자국에 자기 발을 딱 들여놓고 안전하게 신호를 기다려서 사고가 없게 되었다. 그런 사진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뭐 대단하고 큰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렇게 작은 관심, 이 작은 생각의 전환, 작은 배려들이 우리의 삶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안전지대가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신앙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키실 때 말입니다. 때로는 초자연적인 엄청난 역사도 보여주시지만 사실은 많은 길고 긴 순례 기간 동안 이 작은 발자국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이렇게 찍어주셔서 그거 우리가 바라보고 그것 때문에 살아가도록 역사하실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느헤미야는 그 느헤미야의 안색, 얼굴색, 그것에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그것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의 재건이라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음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얼굴에 수심이 있어서는 안 되는 직책을 맡고 있었습니다. 왕들이 말입니다. 자신의 측근, 특별히 술을 따르는, 포도주를 따르는 관리가 말입니다. 얼굴빛이 다른 때하고 달라요. 하도 신복들 가운데 역심을 품고 왕을 독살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 술 맡은 관리가 왕의 시선을 피하거나 또는 예전과 달리 술을 따르는데 손이 막 떨리거나 아니면 불안해서 좌불안석하게 되면 이 왕은 이런 심상치 않은 상태를 보면서 이게 혹시 늘 이런 긴장을 갖고 살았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표정 관리를 참 잘해야 했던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얼굴에 이전과는 달리 수심이 깊이 들어있으니까 왕이 이 절 상반절에서 이렇게 묻지 않습니까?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너 아픈 것도 아닌데 얼굴색이 왜 그래? 왕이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느헤미야가 느꼈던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하반절 말씀은 무엇이라고 증언해주고 있습니까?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했다랍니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은 왕이 자신의 이러한 모습을 책임을 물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관직을 박탈할 수도 있었고요, 옥에 넣을 수 있었고, 심하면 왕의 기분에 따라 사형을 내릴 수도 있는, 책벌할 수 있는 그 근거를 느헤미야가 제공했다라는 것. 그래서 두려움에 지금 휩싸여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고국이 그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폐허가 됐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부터 잠을 자도 제대로 잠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음식을 먹어도 제대로 맛을 모르고 음식이 어떻게 영양으로 갈 수 있겠습니까? 얼굴은 초췌해지고 당연히 그것이 왕 앞에 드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속 시원하게 말이라도 했으면 좋겠는데 그 당시 규율에 따르면 왕의 술자리에서는 개인적인 의견이나 개인적인 청탁 같은 것을 하게 되면 큰 어려움을 당하게 돼 있도록 훈련받았기 때문에 말 못하는 분들이 가슴앓이 하는 것처럼 그저 마음에만 묻어두고 시원스럽게 왕 앞에서도 대답할 수 없었던 느헤미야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느헤미야의 얼굴에서 수심을 걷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도록, 수심에 차 있도록 지금 만드셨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친히 이루어 가셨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셨습니까? 오늘 본문 이 절 중반절 말씀에 보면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왕이 질문한 후에 느헤미야를 향해서 가졌던 이 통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괘씸한 놈, 감히 어느 안전이라고 하고 괘씸하게 여기서 내칠 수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에 측은지심을 주신 거예요. 우리도 인생 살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똑같은 일을 당해도요, 괘씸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내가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달랠 수 있을까? 이러한 두 가지 상반된 반응을 우리가 보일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속에 긍휼의 마음, 왜 저럴까? 이러한 안타까운 마음을 불어넣으심으로 말미암아 느헤미야가 이전과는 다른 측면으로 주목받도록 친히 역사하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오늘 삼 절이 증언하는 것처럼 느헤미야는 드디어 입을 열어 왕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자신이 먼저 이야기했으면 청탁입니다. 그러나 왕이 먼저 이야기를 꺼냈고 대답했기 때문에 법적으로 아무런 하자가 없도록 친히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의 닫혀있던 입이 열리기 시작을 합니다. 자신이 왜 얼굴에 이런 수색이 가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해서 조곤조곤 자세하게 왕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는 지혜를 총동원하여 그의 입술을 하나님이 열어주십니다. 이것이 결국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 중요한 첫 걸음을 띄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신 놀라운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가 수심으로 인해 상해 지쳐 쓰러진 것을 방치해 두지 아니하셨습니다. 늘 그 수심이 두려움으로 짓눌러서 두려움의 절망의 포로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그대로 두지 아니하셨습니다. 결국 그 느헤미야의 얼굴빛, 수심으로 가득 찬 그것을 단초 삼아 그 당시 고대 중근동을 지배했던 그 왕의 마음을 친히 움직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이 역사의 범위는, 이 놀라운 역사의 경계는 하나님이 어디에 선을 그시는가, 어디까지 하나님이 포함하시는가, 이 안에 들어있더라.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계시해주고 계십니다. 희망은요, 성경이 말하는 희망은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절망으로 가득 찬 수심에 둘러싸이는 상황에서 희망을 열어가시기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연약한 자들은 말입니다, 강한 자들을 어떻게 해서라도 움직여 보기를 원합니다. 저 강한 자가 마음을 조금만 바꾸면 쉽게 해결될 텐데, 국가든 작은 가정이든 공동체든 이 강한 자들이 조금만 생각을 바꾸면 모든 것이 다 편하게 될 텐데, 소망뿐이지 실제로 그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어서 그저 넋놓고 바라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요, 아무리 강한 자라도요, 강한 걸 넘어서 그 마음이 아주 돌덩이처럼 강팍한 자라도요, 그 마음을 친히 움직이실 수 있는 분이 우리가 함께 찬양했던 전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바로 절대 군주고 마음이 얼마나 완악하고 강팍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계속 두드리시니까 마침내는 그가 문을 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게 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짓누르는 엄청난 바위에 깔려서 이대로 내가 짓눌려 이제는 더 이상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은 그 바위를 하나님이 뒤집어 주시니까 그 바위를 딛고 높이 뛸 수 있는 디딤돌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희망의 새로운 드라마입니다. 이 역사를 통해 느헤미야는요, 페르시아의 구중 궁궐 안에 갇혀있던 그가요, 하나님이 그를 손으로 똑 뜨셔서 예루살렘의 총독으로 자리를 옮겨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 역사적인 위대한 희망, 재건의 아이콘으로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자리매김해 주셨습니다. 야, 내가 인생의 내 수심도 하나님이 이러한 새로운 희망을 열어가시는 한 과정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구나. 내가 인생에 끄적거렸던 낙서를 하나님이 작품으로, 명작으로 변화시켜 주시는구나. 이러한 감격을 가지고 그는 예루살렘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을 것입니다. 나와 내 민족의 유일한 희망은 하나님뿐이세요. 나와 내 민족의 유일한 희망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로 하여금 고백하도록 하나님이 친히 역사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제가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느헤미야처럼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분들이 여러분 계시네요. 우리가 뭐 수심 가지려고 수심합니까? 주변의 환경이 우리를 수심하도록 만들어 버립니다. 내 주변에는 사람들이 우리를 수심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어 버립니다. 뜻하지 않은 사건, 사고들이 우리를 수심의 심연으로 쭉 끌어당기는 상황 속에 우리가 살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불가항력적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불가항력적으로 이런 일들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도 마음도 영혼도 다 덜덜덜 떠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살 때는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우리를 향해 세상은, 하나님의 대적자들은 질문 공세를 퍼붓습니다. 네 모양이 그게 뭐냐? 하나님을 믿는다는 너와 네 가정, 교회 뭐냐? 계속 우리를 향해 가슴을 찌르는 이야기들을 퍼붓습니다. 점점점 초조와 긴장이 우리의 발목을 꼭 붙들고 있는 그러한 삶. 하나님을 향해서라도 입을 열어서 속 시원하게 얘기하면 좋겠는데 우리의 영혼마저 얼어붙어서 하나님을 향해서도 말 한마디 하지 못하는, 가슴앓이만을 하고 있는, 이 어두운 먹구름이 언제나 걷혀지려나, 이 비바람이 언제나 그치려나, 이 장마가 언제나 끝나려나, 언제나 쨍하고 했던 날 돌아오려나, 학수고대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 땅의 많은 성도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얼굴과 우리의 가정, 교회에 있는 수심을 관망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펼쳐나가실 자료로 삼기 위하심입니다. 군대에 가면요, 관심사병으로 분류되는 분들이 계세요. 언제 어디서 어떤 사건 사고를 일으킬지 몰라서 주의 깊게 살펴보는 분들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쟁 역사를 보면 그런 분들이요, 전쟁에 큰 공을 세우는 전쟁의 영웅이 됐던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 때 내가 내 자신을 봐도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봐도 우리는 관심사병 같은 범주 안에 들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그래서 우리는 늘 따가운 시선, 눈총을 받으며 거기다가 나는 루저, 패배자라는, 패전병이라는 의식에 젖어 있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상황, 수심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상황 가운데에 너는 그래도 내게 특별한 존재다. 너는 내가 특별 관리하는 내 사랑하는 존재다. 이 사실이 깨달아지는 그 순간 우리 또한 우리가 이룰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게 하시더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닫힌 것들을 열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닫혀진 입을 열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경직된 생각을 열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녹여서 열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영이 자유로운 성령의 바람, 성령의 은혜의 불을 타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보좌 앞에 나가도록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위대한 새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말입니다, 날마다 수심의 열매를 먹고 배탈난 그런 인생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십니다. 맨날 문제에 짓눌려 허덕이는 그러한 인생으로 남기도 원하시지 아니하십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요, 어떤 방법, 어떤 순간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뒤집기 시작합니다. 부침개를 후라이팬에 올려놓고 그대로 두면 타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그 뭡니까? 그걸로 탁 뒤집으면요, 안 익었던 부분이 노릿노릿하게 익어서 그걸 드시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내 인생의 부침개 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 뒤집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은 나비 효과라고 정의해 볼 수 있습니다. 나비가 날개짓 하는데 이 땅 저 끝에서 저 끝까지 영향이, 파장이 미친다, 그런 표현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행하시는 것 대단해 보이지 않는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또 인내해서 그 시간을 잘 지내다 보면 내가 상상치도 못했던 엄청난 영향력을 하나님이 행하시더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 느헤미야의 작은 얼굴빛, 이 작은 얼굴빛의 변화를 통해 무너진 예루살렘을 다시 일으키시는 이 엄청난 나비 효과의 주인공이신 하나님. 그런데 우리는 어느 때까지 내 인생의 세미한 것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이런 하나님을 외면하고 무시하고 무지한 채로 살아가려 하십니까? 지난 금요일 이기풍 선교기념관의 산상기도회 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는데 간구했더니 하나님이 손바닥만한 조각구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게 어쨌다는 것이에요? 그 안에 삼 년 육 개월의 가뭄을 해결시키는 모든 해법이, 하나님의 방법이 그 작은 조각구름 안에 들어있더라. 그래서요, 우리는 이것을 볼 수 있는 눈을 떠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이 풍랑 때문에 내 인생의 배가 더 빨리 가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런 아름다운 가사를 우리가 때마다 하나님께 찬양으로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람이 참 싫어요. 바람 맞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바람에 직면시키십니다. 그런데 그 바람 지나고 나 보니까 내 인생 가득 메었던 자욱한 미세먼지를 하나님이 그 바람으로 다 날려버리시니까 그제서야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보여요. 또 어디로 가야 될지 보이기 시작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미국에는 허리케인이라는 돌풍이 있습니다. 사람이 거기 들어가면요, 그대로 바람에 빨려 들어가서 어디론가 옮겨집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에 원치 않은 예상치 않은 허리케인을 주셨는데 내가 거기에 빨려 들어가서 휙 탁 가보니까 아, 내가 그렇게 가고 싶었던 곳에 옮겨져 있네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움직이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마음도 움직이시고 환경도 움직이시고 심지어는 나라와 제국도 움직이셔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내 수심의 양이 얼마나 크고 깊이가 얼마나 깊은가, 그것 때문에 내가 얼마나 큰 두려움에 짓눌려 살아가는가, 우리가 그것에 눈 돌릴 게 아니라 이 수심을 통해 하나님이 정박해 있는, 고착되어 있는 내 인생에 돛을 올리거라, 닻을 올리거라! 새로운 희망의 항구를 향해 출항! 이런 재료로 하나님이 어떻게 쓰기를 원하는지 그 하나님의 신호를 우리는 주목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전에는 하나님 얼굴 외면하고 살았던 우리들이요, 그제서야 하나님 얼굴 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두운 밤을 태양빛 받아 밝히는 달덩이처럼 갑자기 우리 인생 가운데에 새로운 조망의 역사가 시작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작은 관심, 작은 생각, 작은 배려들 가운데서 말입니다, 위대한 희망의 자원들을 포진해 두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나라들 가운데 지하자원이 무진장 매장돼 있는데도요, 그거 개발 못해서 아주 가난하게 사는 나라들이 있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도 어마어마한 희망의 자원을 다 묻어두셨는데 우리가 그거 깨닫지 못해서 허덕이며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처럼 수심을 희망의 항구로, 내 인생에 나를 침몰시킬 것 같은 이 수심의 깊이가 깊을수록, 그 폭이 넓을수록 우리 인생의 배가 더 잘 가서 희망의 항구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늘 자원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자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밝은 얼굴을 하고 있다고 다 희망인 게 아닙니다. 지혜 쓰신 잠언을 보십시오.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세상에 있는 많은 웃음, 즐거움, 그러나 그 중심을 뚫고 들어가 보면요, 진짜 슬픔이 있고요, 진짜 근심으로 가득 찬 인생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할 것은요, 내 안에 희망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그 사실입니다. 우리 가정에 어디를 둘러봐도 희망의 하나님이 임재한 흔적이 없다는 그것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 희망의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역사가 없는 것, 이것을 우리가 두려워해야 된다는 핵심 사항입니다. 그러나 희망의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 순간 모든 상황은 종료되고 하나님은 희망으로 가득 채워 주십니다. 예수님이 사역 가운데에 이루셨던 이러한 위대한 역사를 히브리 기자는 십이 장 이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예수를 바라보자. 어떤 예수님입니까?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십자가라고 하는 그 처절한 고통, 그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일그러지고 다 찢기고 상한 그 순간, 절대 절망의 그 순간이지만 결국엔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좌정케 하실 그 놀라운 영광, 그 희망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그 순간을 인내하시고 잘 지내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심이 깊을수록요 바다의 어장은 풍부한 법입니다. 수심이 깊어져서 내 배가 타이타닉처럼 침몰해 버릴 것을 두려워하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수심이 낮으면 배가 뜰 수 없는 것처럼 출항하지 못했던 내 인생의 새로운 배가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통해 다시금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고 있구나, 그렇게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깊은 물속에 빠져갈 때 예수님은 관망하거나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즉시 손을 내미셔서 그를 건지셔서 함께 배에 오르셨습니다. 오늘 일 부, 이 부 예배 때 찬양했던 찬송가 사백칠 장 이 절에 보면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무거운 근심의 쇠고랑을 차고 내가 물속에 깊이 빠져갈 때에 주님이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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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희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향해 이제 우리는 새로운 항해를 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배의 키를 희망의 하나님께 정조준해야 목적된 항구를 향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순간 배의 키를 내 경험에 맞춥니다. 내 환경에 맞춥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맞춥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표류하는 인생, 방황하는 신앙에 머물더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는데 아주 오래전에 미국의 엘에이에 있는 헐리우드 영화의 본산지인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갔던 경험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킹콩이라는 영화가 한참 유행할 때인데 그 킹콩이라는 영화를 찍었다는 세트장을 가보니까요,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 달랐습니다. 아주 좁은 공간 안에요, 장난감 비슷한 거 이렇게 해놔가지고 그것 가지고 그러한 효과를 연출했다는 걸 제가 듣고요, 여러 생각이 교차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눈으로 보기에는 블록버스터 영화 같은 대단하고 화려한 것이지만요, 희망의 하나님이 없는 인생, 희망의 하나님이 없는 가정, 교회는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리 화려하고 대단해 보여도 그 중심은요, 앙꼬 없는 찐빵처럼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말씀을 준비하다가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수심조차도 위대한 복된 항구로 인도하시는 희망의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만 있다면, 사도 베드로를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의 염려, 수심을 주님께 다 맡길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기서 돌보심이라는 단어를 제가 찾아봤더니요, 관심이 있다, 관계 있다, 이런 뜻을 가진 헬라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으시다면 어떤 상황이 우리를 침몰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존재다, 이것을 우리가 신뢰하고 고백할 수만 있다면 어떤 수심이 우리 인생을 뒤덮고 어떤 수심이 우리의 인생을 침몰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특별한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이 희망의 하나님에게 여러분의 시선을, 여러분의 인생, 가정, 우리 교회 배의 키를 정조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끄시는 새로운 복된 희망의 항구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